We're getting close now.
아, 빨리 가지 좀.
We're gonna have to be quick about it. Go in, grab the battery, get the fuck out.
아, 뒤질 뻔했네, 이 새끼들.
I don't want to get trapped over here.
따라와, 빨리.
All right, I get it.
빨리 좀 가자. 뒤자. 뒤질 것 같다, 진짜. 가자. 이런 무슨, 씨발. 물이 많아, 이것들. 총알. 총알 귀한 거다, 이거. 다 챙겨야 되죠?
Get up. Should be clear.
오케이. 타고 빨리 올라가야 되는 느낌이죠? 빨리 가야 돼요, 이거 지금. 자, 가봅시다.
Who the hell left this here? You got friends in town?
No.
빨리 따라와, 조용하고.
Although I got some idea who might have come through here.
말이 많노.
School's on the other side of this house.
따라와, 빨리.
Let's get inside. Come on, Ellie.
아, 좋아, 좋아, 좋아. 벽돌, 뭐 다 주워, 다 주워. 있는 거 다 모아야 돼. 활.
Give me a hand with this.
뭐. 오케이.
I tell you, there's that truck out of the school right there.
겁나 많네. 아, 나, 씨발, 놈들 진짜.
Come on.
아, 나, 씨.
There's a bunch of them up there. Try not to make a sound.
어쩌노? 어디로 갔고? 따라와, 빨리. 살살 가야 돼, 살살. 벽에 붙어서, 은폐, 은폐. 잘 해주면서. 잘 해주면서 그래. 벽 쪽에, 야, 뛰지 말라고, 씨! 뛰지 말라고. 아이고, 아이고. 뛰어다니지 말라고, 걸어다니. 소리 겁나 나는구만. 야, 씨! 뛰지 말라 했지? 야, 이렇게. 야, 들켰다. 에라이. 어이, 좋아, 좋아. 목 잘라, 목 잘라. 목 잘라. 목 잘라. 목 자르라고, 이 새끼야. 목 자르라고. 새끼들 클릭 쌉새끼들이잖아. 일단 빼. 일단 빼, 일단 빼. 일단 빼. 산탄총 가져와. 야. 아니, 총알 안 넣어놨다. 이 새끼들, 진짜. 이 새끼들. 일로 와. 야, 야, 그냥 원퍼컷. 새끼야. 야, 그냥 손을 맨손으로 죽여줄게. 일로 와, 일로 와. 이 새끼야, 이 새끼. 또 누가 때려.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쪽 치고, 임마. 이쪽 치고, 이쪽 치고, 이쪽 치고, 이쪽 다시 치고, 이 새끼야.
이거 옛날 아랑전설에서 많이 했었죠. 왼쪽 치고 오른쪽 치고. 왜, 괜찮아? 우리 꿈이 아니지. 깜짝이야, 엘린 줄 알았네. 어이씨. 하, 일단 에너지 좀 빨고. 아, 쉽지 않네. 한 번 할 때마다 땀이 나요, 땀이 나. 아, 싸울 거 진짜. 일단 뭐 좀 만들어야 되는데. 하, 만들 수 있는 게 보자. 없네. 총을 쏴야 되겠다. 아끼면 안 되겠다. 아끼다 뒤지겠다. 아끼면 안 되고, 바로 보이는 것들 그냥 바로 총 쏜다. 응? 한 발 쏘고 졸라 도망가고. 어디서? 스쿨버스잖아. 느낌 안 좋다고 이런 거. 봐라, 이럴 줄 알았다.
Oh, they're coming from everywhere!
잘라, 목 잘라. 목 갈게. 어이씨, 많다, 많다. 뒤에 많다. 일단 런. 일단 도망쳐. 일단 도망쳐. <laughs> 일단 도망쳐. 싸발놈들. 우와. 빨리 따라와, 빨리. 쟤 놔두고. 뭐 죽든 말든 안 죽는다. 아, 이 새끼 왜 이렇게 하고. 아, 소리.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새끼야. 가지고. 새끼 뭐 안 뒤지노? 엘리 따라와, 빨리. 좋아. 안녕. 안녕. 이 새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그래, 잘했어. 뒤져라. 대가리.
Well, that was easier than I thought it'd be. They must be holed up somewhere else.
대가리.
Well, let's not test our luck. How do we get inside?
아, 잠깐만. 후레쉬 끄자. 아, 정신없어. 후레쉬 켰죠. 뭐야. 가자.
Someone left a ladder on the bus. Here, get me up there and I'll drop it to you.
버스에 사다리가 있어? 사다리가 있어? 어디 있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빨리. 아휴. 사다리 빨리 가져와.
Don't get killed up there.
던져봐, 밑에. 어디 있니?
We're okay. We just need to get to the hood of the truck.
유후! Go go go!
You hear that? They're coming.
온다. 아, 스바. 또 온다.
All right. We're gonna get in quick. We're gonna get the battery. We're gonna get the hell out of here.
배터리 어디 있는데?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어디 있노?
Over here.
배터리 어디 있는데, 씨발.
God damn it, they're locked!
이가 잠겨 있잖아. 걔가.
We have to get inside to get the battery. Come on, Bill! I got it! Window's open! Hurry!
빨리, 빨리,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빨리 들어가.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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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문 닫아, 빨리. 오.
That's not gonna hold.
Bill, make it fast!
전화했겠죠.
Grab this.
배터리 빨리 빼라.
Please tell me you're done!
It's empty.
What?
Fucking empty!
Bill, where to? Bill, where?
Anywhere but here.
We better haul ass, come on.
헐, 씨.
They've broken through.
Go, go, go. 안에도,
We'll sneak out the back.
어디? 아, 천천히 가자고.
You two, follow me. I'll get us in.
Be my guest.
야, 씨발, 걸렸잖아. 아, 나 씨발, 살살 가라. 살살 가라고. 살살 가. 우리 씨 끄고, 이 새끼. 살살 가, 살살. 빨리 가면 안 돼. 빨리 가면 뒤진다. 바로 걸린다. 빨리 가면 안 돼.
Run!
아유, 씨, 런. 런. 또 짱나는 판 나왔죠? 아, 나, 씨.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 네가 총을 쏴버리면, 가만히 있는데. 아니, 씨. 잠깐만.
글로 가면 안 되겠다. 일로 가봅시다. 천천히 가야 돼요. 천천히 가야 돼요. 이 씨발, 다 터져버리네. 아, 뒤졌다. 아, 뒤졌다. 아, 뒤졌다. 아, 뒤졌다. 아, 뒤졌다. 아, 뒤졌다. 안 되겠다. 그냥 다 쓸어버릴게요. 에? 다 죽여버리자. 아니, 안 돼. 뒤졌어. 일로와. 아, 그냥 총 쏴. 일로와, 빌. 아, 지금부터 쏴. 쏴봐, 새끼들. 일로와. 지금부터 쏴. 나오는 것들 바로 쏴. 쏴버려, 그냥. 오는 거 다 쏴버려. 인연은 대가리 날리고. 쏴버려, 그냥. 쏴버려. 죽이고. 끝. 쏴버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씨, 정신 못 차려. 좀 씨발, 빨리. 어디로? 어디, 어디? 어디? 뒷문 어디 있는데? 뒷문 어디 있는데? 아, 씨발. 뒷문. 여기 아니잖아. <laughs> 여기 아니잖아. 뒷문이 어딘데? 어? 야, 이 씨발. 뒷문 여기 아니잖아. 여기 뒷문 아니잖아. 개같은. 뒷문 아니다. 어디, 이쪽 아니다. 여기도 아닌데. 아이씨, 엄마. 클리커만 죽이자. 클리커만. 일단. 뛰자. 지금이다! 빨리 뛰자. 왼쪽, 오른쪽. 야, 다 막혔는데? 뭐야, 어디야? 이런 싸가지 없네. 어이씨. 뛰어, 뛰어, 뛰어. 뛰어, 그냥. 뛰어, 뛰어, 그냥 뛰어. 아. 아.
갑시다. 요 새끼를 죽여놓고 나서 절로 엄마가 빠졌을 때 내가 여기서 이 뒷문으로 뛰어야 된다.
Reach out.
직진을 하면 의미가 없거든. 어? 지금 run 하면 안 돼. 이 새끼가 run 바보 같은 병신. Run은 얼어 죽을 씨발 run이야. 봤다. 봤다. 이 새끼 쏴야 되거든. 클릭만 써. 일단 빨리 넣어라. 클릭만. 이 새끼들 다 죽였지.
Down the hall. I bet we can cut through those classrooms.
이제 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교실을 지나서 가. 교실 라이트 켜고 갑시다. 뭐 대가리 나오죠? 대가리 여기서 바로 그냥 던져가지고, 어? 이 새끼. 좋됐다. 좋됐다. 잘못 산 것 같은데. 아, 씨발, 잘못 쌌다. 큰일 났다. 이 새끼 죽여야 돼. 이 새끼를.
Oh, fuck.
왜? Why, why? Why, why, why? 한 발 쏴버리고 reload 하는 게 나아. 나중에 총알 가다 또 뒤지거든. 갑시다. 뭐 이리 헷갈려, 이거. 따라와. 스발놈들.
Looks like there's a path down this hall.
씨발놈. 없나라. 그래. 가볍게 썰어.
아사! 아사! 이 새끼, 이거 미친놈인가? 또라이인가? 일로와. 할 수 있잖아. 잘 가. 잘 가, 내장. 아유. 왜 그렇게 살아요?
Creepy.
착하게 살아야지. 어?
Help me open this.
All right, ready?
Ready? Go! Go! Go!
Come on.
More on the way. Barricade the door.
닫아, 문 닫아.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닫아. 뒤진다, 빨리 닫아.
This ain't gonna hold them for long. That don't sound good.
뭔데, 이건 또? 지랄을 하네, 지랄을 해. 아주 그냥. 뭐야, 이거?
Oh, what?
Ellie, take cover.
I got this.
뭐야, 저거? 그 씨발, 뭘 던져? 아이, 씨발.
Ellie, just stay away from
아이, 이 새끼야. 피해.
Gotta get up there! Hurry!
어디, 어디? 어디로 올라가? 어? 이거? 아, 이 새끼. 오우, shit. Shit. 오우, shit. 오우, shit. 오우, shit. 아이씨. 뭘 자꾸 던져, 이거. 어? 뭐 던진다, 또. 또, 똥 던진다, 저거. 똥을, 씨. 어, 씨발, 똥. 어, 씨. 어, 똥냄새. 똥냄새, 똥냄새. 또 똥 던져. 아, 발새끼. 안 드시나, 이 새끼는. 어, 똥. 왼쪽으로 오시고, 오른쪽으로 오시고, 오, 씨발, 에너지 없다. 오이씨.
오우, 씨. 계속 움직여줘. 움직여, 움직여. 어? 움직여야 돼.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옆으로 딱. 지금이야. 아, 씨발, 무서워. 좋됐다. 아, 씨발. 아, 씨발, 움직여. 움직이라고, 이 새끼야. 어디 던지냐? 그냥, 오이, 씨발. 아, 에너지. 에너지를 어디서 채우지? 에너지를 좀 채워야 되는데. 우와. 우와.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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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똥 조심. 똥 조심. 한 대 맞으면 뒤진다, 똥. 에너지 먼저 채우지. 안 보이지? 오, 씨발, 이까지 갔다. 어그로 좀 끌어라, 빌. 어그로 좀 끌어. 전통은 씨발 까딱도 안 하는데. 어? 활 쏴야 되나? 활 쏘자, 활 쏘자. 활 쏘자. 헤이! 활 대가리. 오, 씨발. 어, 뭐야, 뭐야. 물이새. 어? 아니, 씨발.
What was up with that big guy?
It's been infected for a long time. We call them bloaters.
Bloater. Okay, got it.
I hate to interrupt your little but can we get the fuck out of here, please?
아. 활 갑자기 씨발 질컷 맞다고 활 한 대 맞고 뒤지노.
Get on top of these bleachers.
진작에 씨 활을 쏠걸. 뭐야, 이거. 야, 왕맹이. 아, 또.
Let's go, people. Go.
어? 자, 지금 계신 분들 팔로우 한번 부탁드립니다. 매일 11시에 방송하고요. 오씨, 또 다. 아니, 올라가면 안 되나? 뭐가 돼? 아, 제발 놈들. 아, 쌀발놈. 니 한 대 때리고, 니 한 대 때리고, 니 한 대 때리고, 다시 니 한 대 때리고. 뭐하냐, 빌. 빌, 빌, 빌.
빌. 빌. 살아봐, 이 새끼야. 내가 이거 혼자.
Fucking hate those things!
아, 나 진짜 열받네. 뭐? 에너지 좀 채워. 위에서 구경하고 앉아있네요, 지금. 어? 뭐? 가자. 점프. 점프. 어? 지금 활이 위험해. 어이씨, 좋됐다. 활 꺼내다가 뒤질 거야.
There's another ladder over here.
이 씨발. 뭐야, 이것도. 아니, 뭘 빨리 올라. 이 씨발, 빨리 올라. 빨리 올라가. 야, 야.